제가 처음 직장 생활을 시작했을 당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예스맨. 회사에서 가장 막내인 저는 그저 예스맨이 되는 것이 일을 잘하는 것이고 또 응당 그렇게 해야 하는 줄 알았죠. 전 매일 열심히 예스맨의 임무를 수행하고 난 후 집에 와서는 투덜거립니다. 피곤하고 짜증났거든요. 내 일도 있는데 왜 다들 나한테만 전화를 시키고 복사를 시키고 물건을 옮기라 자료를 취합하라 등등. 이런 저를 부모님께서는 응원해 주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를 찾아주니 얼마나 좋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것도 일이려니 하고 열심히 하렴. 결국엔 누군가 널 알아줄 거야. 하지만 전 부모님의 응원과 격려가 틀렸다는 걸 깨닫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번아웃이 왔거든요. 내게 주어진 업무도 제대로 하지 못할 뿐더러 주변 사람들이 저에게 던져주던 일거리마저도 실수 연발이었죠. 처음에는 싹싹하다, 잘한다, 예쁘다고 칭찬하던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쟤 왜 저래? 잘하는 줄 알았더니 맡은 일 하나도 제대로 못해? 알고 보니 엉망이군. 오늘의 책 복잡한 세상을 이기는 단순함의 힘, 원씽입니다. 책은 제목에서처럼 한 가지에만 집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멀티태스킹은 허상이며 한 번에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은 그중 하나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번아웃이 되어버린 예스맨, 저와 같이 말이죠. 사무실에서 모니터를 보며 일을 하는 동안 새로운 이메일이 왔다고 알림이 뜹니다. 그러는 와중에 스마트워치에서는 문자와 트윗이 오며 다시 나의 주의를 끕니다. 아직 읽지 못한 우편물과 업무들이 쌓여있지만 업무에 지친 직장 동료가 다가와 심심찮은 농담과 같은 말을 건넵니다. 집중은 되질 않고 업무는 엉망이 되며 흐름은 계속 끊기게 되죠. 기운이 쭉 빠집니다. 각종 연구에 따르면 평균 직장인들은 11분마다 한 번씩 타인의 방해를 받고 하루 일과 중 3분의 1을 집중력을 되찾는 데 사용한다고 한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마감 기한 내에 해야 할 모든 일을 끝낼 수 있다고 믿는다. 우리는 멀티태스킹을 완전히 몸에 익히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은 스스로를 미친 듯 몰아가는 것에 불과하다. 자, 그렇다면 한번 봅시다. 직장인들은 하루 일과 중 평균 3분의 1을 집중력을 되찾는 데 사용한다고 나옵니다. 작업 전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긴 합니다. 길을 걸으며 전화를 하고 음악을 듣고 생각을 하면서도 빨래를 갤 수 있죠. 하지만 이러한 단순 작업이 아닌 직장에서의 업무, 중요도가 높은 작업에서는 A라는 작업에서 B라는 작업으로 넘어가는 시간, 다시 또 A라는 작업으로 되돌아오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죠. 책에서는 단순 작업 시 25%, 복잡한 작업 시 100%의 추가적인 시간 소비가 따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원씽, 즉 하나의 단순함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을까요? 지난번에 제가 올린 스티브 잡스의 영상이 있습니다. 그는 집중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죠. 집중에 대해 생각해 보았을 때 가장 어려운 일은 yes를 말하는 것이 아닌 no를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집중의 결과로 위대한 제품들이 만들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오를 통해 중요하지 않은 다른 모든 일들은 가지치기 해버리는 진정 중요한 한 가지 원씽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잡스는 예스맨이 아닌 노맨이었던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해주어야 할 일들이 하나둘씩 늘어갈 때마다 당신이 시도하는 모든 일의 효과는 줄어들게 된다. 많은 일을 할수록 그 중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의 수는 점점 더 줄어든다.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수는 없다. 만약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쓴다면 기쁘게 해주지 못한 단 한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간단합니다. 거절하면 자유로워진다는 것이죠. 책의 서두에는 다음과 같은 문구가 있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두 마리 다 잡지 못하고 말 것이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문제들에 직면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오늘 둘째가 유치원을 가지 않겠다고 떼를 씁니다. 계속되는 실랑이 속 집안은 엉망이 되고 쌓여있는 설거지는 스트레스 덩어리가 되죠. 겨우겨우 우는 아이를 밀어넣고 출근한 직장에서는 책상에 앉기도 전에 회의가 있다고 합니다. 머릿속에는 우는 아이와 돌아와서 처리해야 할 설거지가 눈에 선한데 회의 내용이 집중이 될 리가 없죠. 그때 옆자리의 김대리가 핸드폰을 슬쩍 보여줍니다. 이번에 상장하는 이 공모주 어때요? 점심시간이 가까울 즈음 아빠가 전화가 옵니다. 딸, 바쁘지? 지난번에 갔던 병원에 보험 서류 좀 받아줄 수 있을까? 이제야 내 책상에 앉아봅니다. 내일까지 만들어야 하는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모니터를 켜는 순간 문자가 옵니다. 오늘부터 집 앞 마트 세일 기간이라고 합니다. 한정 수량으로 판매하는 계란, 고기, 과일을 퇴근길에 꼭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죠. 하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은 쌓여있고 내 일에 집중할 시간은 왜 이리도 없는지. 책에서 말하는 원씽은 우리가 단 하나에 집중을 하여 그 하나에서 최고의 성과를 낸다면 다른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다 해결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 제가 경제적인 보상을 우선순위로 두고 직장에서의 성과에 집중한다고 해봅시다. 훌륭한 성과로 인해 내 성과금이 올라가고 고과에 반영되어 직장에서의 승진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는 경제적인 보상으로 돌아오게 되죠. 저는 일상의 많은 부분을 돈을 통해 레버리지 할 수 있게 되죠. 출근하는 동안 사람을 써서 집에 집안일을 대신해 준다거나 하루 종일 주식창을 들여다보는 공모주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아빠의 병원 서류는 제 컨설턴트가 해결해주고 퇴근길 마트에 들러 장을 보기보다는 돈이 조금 더 들더라도 당일 배송으로 주문을 합니다. 한 가지에 집중을 한 경제적인 보상은 제 삶의 많은 부분을 no라고 끊어내 버릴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경제적인 부분은 제 이야기 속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과 행동들은 정신적 행복, 건강한 신체, 인간관계, 직장에서의 승진 등 당신에게 중요한 것이라면 어디에든 적용이 가능하죠. 작가는 다음 이야기를 통해 한 가지를 더 강조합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체로키 인디언 장로가 손자에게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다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가 말했다. 아이야, 그 싸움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두 마리 늑대 사이에서 벌어진다. 하나는 두려움이지. 놈은 불안과 걱정, 불확실성, 머뭇거림, 주저함, 그리고 대책 없음을 가지고 다닌다. 다른 한 늑대는 믿음이라고 한다. 그 늑대는 차분함과 확신, 자신감, 열정, 단호함, 흥분, 그리고 행동을 불러온단다. 그 말을 들은 손자가 잠시 생각하더니 쑥스러운 듯 할아버지에게 물었다. 그럼 둘 중에서 어느 늑대가 이겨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대답했다. 바로 네가 먹이를 주는 늑대란다. 우리는 자신의 목적의식과 우선순위, 원씽을 믿을 때에만 비로소 단 하나를 추구할 수 있고 단 하나에 대한 확신으로 어떤 망설임도 이겨낼 힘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결과적으로 행동으로 이어지고 변화할 수 있죠. 복잡한 삶 속에서 진정한 나를 찾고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를 찾는 법, 원씽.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